이번에 천사가 이기면 끝납니까?
아, 나는 모르겠어, 이 게임.
한 턴만 쉬겠습니다. 여행을 너무 많이 다녀왔어요.
미안해.
아니, 미소님 가야 될 것 같아요.
그럼 데려가 주세요.
뭐, 레이드 뛰러 가셔야지.
아, 그럼 데려가 주세요.
이게 좀 생각을 해봐야 되는 게 무작정 이렇게 쉽게 이기는 게 아니라 저희 어, 어쌔신한테 멀린 들키면은 바로 죽어요.
그러니까 뭔가 있어.
저희.
맞아.
저희가 지는 겁니다. 그러면.
맞아, 멀린. 우리 멀린 있지.
미소님이 아까까지는,
너, 마- 너 말 조심해야 돼.
말투가 이상하다.
야, 야, 너,
야, 마음대로 해봐.
아까까지는
맞,
너 조용히 해야겠다.
여행을 그렇게 가고 싶다고 원정을
아니, 멀린을 찾고 싶거든? 우리 팀.
왜 찾고 싶을까?
왜?
이겨야 되니까. 아니, 악마가 누군지 아는 거 아니야, 멀린이?
맞죠? 근데 우리 회의 못해.
아, 나 직업 얘기할 때마다 머리 복잡해.
그러니까 회의록.
미소야, 너 악마,
우리 회의 못해.
아.
그러니까 끝나고 나서 어쌔신이 멀린을 잡으면 이기는 거지.
어, 어.
어쌔신은 회의를 해서.
자, 옴무, 옴무 원정대장님
미소야, 너 악마지.
아니?
네 명 골라주십시오.
미소님하고요. 그리고 세 번째 삼식님.
아, 저 갑니까?
네, 삼식님, 미소님. 한번 싹 한번 훑어봐야겠는데, 미소님, 삼식님, 선행님, 눈꽃님까지.
어.
왜?
까?
이렇게 한번 훑어봐야겠어요.
그러면은 오무님은 못 가는데?
아니, 안 가요.
뭐, 원정대장이
오케이, 오케이.
아, 네 명?
무조건 가진 않아도 되는 거 아닙니까?
네, 맞아요, 맞아요.
적, 적, 적.
아, 그리고 여러분 잠시만요. 가기 전에 찬성 반대를 해야 되는 게 있는데 전 두 라운드에 빼먹어서.
예. 왜요?
아, 그냥 합시다. 저희 스타일입니다.
네.
아, 네.
<laughs>
하십시오. 하십시오.
찬성입니다. 이거 찬성 분위기예요.
예, 그냥 분위기예요.
이거는, 예, 찬성이에요. 무조건 가게 합니다.
이거 시간만 잡아먹고.
맞아. 여기,
야, 빨리 가!
확인해보면 되는 건가, 이제?
나부터 넣으면 돼?
아직,
어, 너부터 넣어.
그냥 넣, 아직 안 넣었는데.
아직 안 넣었잖아. 성격 급해가지고.
아, 빨리 하세요, 빨리.
아, 뭐 앞에, 뭐.
성격이 급하세요.
아, 오시네, 오시네.
이거 한 번만 더 이기면 우리 이기는 거 아닙니까?
그럼요.
그죠?
맞습니다.
맞아요.
좋은 여행이었어요.
아, 원정
어땠어요?
아, 아주 굉장했고요.
힘들다.
이번에도 승리 확신이 오네요.
아, 경험치 많이 얻었어요.
아, 그럼요. 아, 그러면 이번에, 이번에 하면은 그냥 바로 끝나는 건가?
저는, 그렇죠.
이면 끝나죠.
이번에 무조건 악마가 넣겠죠?
예.
끝났는데 이제 그 어쌔신이 멀린을 찾으면은 저희가 지죠.
맞아요.
확인해 보겠습니다.
맞아.
이번에 실패 있겠지.
막 누르시면 돼요. 막 누르시면.
맞아, 우리 한 바퀴 돌았는데 악마 있지 않을까?
찌찌찌찌찌 이렇게.
야, 이건 실패를 안 넣었으면 악마가 좀 이상한 거야.
어, 멍청한 거지.
맞아.
<laughs>
왜 하나 안 나와?
계속 눌러, 계속.
찌찌찌찌. 야, 느낌이, 느낌이 성공인데?
그러게.
느낌이 성공인데?
아,
야, 이거
와!
아, 거참, 허허허.
그러면 악마는 가보자.
아, 이거 성공인데?
왜?
하하하하.
아, 우리, 아, 이거 악마님들 게임을 못하시네.
뭐, 선생님이라고요? 아유, 못하네.
어허, 이게 뭘까요?
어떤 멍청한, 어?
뭐? 왜?
네 손에 원래 있던 거, 나랑 같이 뭐.
아, 원래 있던 거
아이,
떠먹었지롱.
버렸네.
그렇게 하지 마요.
나랑 같아서 뭐.
들켰네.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어, 저거 뭐야?
유리, 유리, 유리.
어? 왜 유리가 있...
왜 유리가 있어?
아니, 확인해 보세요.
뭐야?
유리 없는데?
왜?
확인해 보세요.
아니, 대장이 말해줘야지.
뭐야, 실패했잖아!
실패했어.
나와.
야, 미소 안 같아.
나와.
이거는 지금 네 명 중에 하나 있습니다.
아, 왜 나를 나쁜 사람 만들어?
미소, 미소,
미소가 멀린을 찾는
아,
미소 삼식 이상해.
것도 이상하고,
야, 너는 왜 눈꽃형을 의심 안 하냐?
아.
나?
어.
너 악마라서 악마를 알고 있니?
아니, 나는 아까부터 그렇게 둘이서 말싸움 하나만 계속.
너 설마 악마 알고 있니?
어머 세상에.
어머!
너니?
너희 둘이 왜 쉴드 쳐, 서로?
맞아. 둘이서 알고 있다
둘이 다
만.
뭐지?
무슨
모르잖아.
눈꽃 오빠 의심 안 한다고 말 안 했는데.
소리야? 나, 나 추리한 건데.
야! 나 지금 청금석 블록 일곱 개 있거든? 내 템 볼래? 나는 찬성만한 착한 찬사라고, 착한. 난 천사야.
찬성만 하는 척한 찬사?
아니, 여러분, 그만.
찬성만 하는 척한 찬사? 방금, 방금 뭔가 말이 좀 이상했다, 너?
잠깐만! 잠깐만! 이거 다음 원정대장 미소잖아!
갑니다.
미소예요, 미소.
미소잖아!
아,
내놔, 일단. 일단 줘. 내가 우리 팀을 승리로 이끌어볼게.
우!
우리가 지금 몇 명이지? 아, 세 명 가는 거지?
네, 세 명입니다.
가고 싶은 사람!
아이!
날 욕한 선행이는 빼고 싶다. 옴무형도 빼야 돼.
나 안 가고 싶어.
왜? 왜?
어?
그럼 나도 안 갈래.
왜?
이유가 뭐죠? 옴무님은? 왜 둘이 뭔가 알고 있나?
미소님, 그러면 이거 어때요?
어떤 거죠?
랑 미소님 가고, 여기 선행님, 눈꽃님 빼고, 여기 둘 중에 한 명 껴넣죠?
네. 네. 아, 그럴까요?
예.
여러분들의 의견을 적극 수용하겠습니다. 자, 양띵님과
저는 아무래도 좋습니다.
그럼 찬성이 나오지 않,
그러면, 이렇게 하는 게 낫잖아요?
어떻게?
옴무님이 원정대장 안 했는데, 아, 하고 나서 안 갔는데 반대가 나왔잖아요.
네.
그럼 옴무님이 일단 천사일 확률이 큰 거 아니야?
아니요, 옴무님 아까 두 번째 라운드에 갔었어요.
갔는데?
뭐가요?
세 번째 라운드에 안 가지 않았어?
그러면은 옴무님 빼고 양띵님을 넣어요.
방금만.
이번에 세 명이니까.
저는 가도 안 가도 상관없습니다.
저도 뭐 가도 안 가도 상관없습니다.
정확히 의견을 말해. 어, 빨리 말해. 안 말해?
옴무님 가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저 갈게요, 그럼 저 갈게요.
지금부터 둘 중에 하나 안 고르는 사람은 악마야.
아, 그러면 저, 그러면 저도 갈게요.
어, 잠깐만요. 잠깐만요.
저 갈게요.
미소님, 이거 옴무님 넣으면 안 될 것 같아요. 저 지금 느낌이 왔어요.
왜요?
뭔데요?
네가 뭔데?
뭐가요?
눈꽃님이 옴무형을 밀어 넣어주는 그런 장면이 지금 보였어요.
네가 뭔데? 뭐 누가 누굴 믿다고?
아니, 그렇게 해서 반대 나오면 그냥 나랑 옴무님이랑 대놓고
나도
눈꽃님이 그냥 옴무님
악마.
보였어, 지금!
넣죠? 이런 식으로 갔다고요.
야, 그냥 그러면은 바로 반대 나오면 나랑 옴무님이 악마인데 그거 대놓고 하겠냐?
맞아?
대놓고 하겠지.
니가 바보냐?
아니, 그, 야, 이거는 솔직히 첫 판이고 우리 이 게임 처음 해보니까 허술한 점이 보일 수 있지?
아, 그럼 나 안 가.
그래, 악마야, 가지마.
미소님, 내 날개가 보이시나요?
약간 옴, 야, 약간 이런 느낌. 옴무 악마? <laughs> 얘 어쌔신. <laughs> 눈꽃 어쌔신.
<laughs> 맞아, 둘이, 둘이 그,
눈꽃 어쌔신.
아니, 나 아니라니까?
마지막끼리.
네.
옴무 악마.
잘 들어가요, 누나? 미소가 이상하다니까?
미소 삼식이가 이상해요, 지금.
아니야.
아, 미소가 아까 계속 멀린을 찾았다니까요? 제가?
멀리는 왜 찾을까요, 왜? 우리 안, 천사면 찾을 필요가 없어.
아, 봐봐. 누나, 여러분, 여러분들 잘 들어보십시오. 자, 악의 세력은 분명 자기들끼리 알고 있습니다.
맞아요.
예.
근데 지금 옴무형 아무 말 없다가 눈꽃형이 뭐라고 이렇게 밀어붙이는 그게 있으니까 똑같이 지금 얘기를 하고 있어요.
아니, 미소 삼식님은 지금 아까부터, 지금, 아까부터 뭐가 있어요, 둘이서.
맞아요.
알겠어. 악,
저도 왜 그러는지 몰라요, 삼식님이.
악의 서, 악의 세력 녀석.
아, 그러면은, 옴무님이랑 눈꽃님이랑 저랑 가요.
너,
그래요, 그래.
싫어요.
왜 싫어요?
내 마음이야.
이거 억지 아닙니까?
내가 원정대장이라고!
아니, 니가 이렇게 세 명 보내놓고.
아, 머리 터져. 그냥 둘 중에 아무나 가. 좀 머리 터져, 그냥.
이렇게, 이렇게 셋이 가면 되잖아요.
어, 세 시간 하면 딱 나오는데, 판명되는데.
그러면은, 옴무 가봐.
저, 마, 저하고요.
그리고, 어, 양띵 누나도 가고, 한 명을 누구로 해볼까?
세 명이.
눈꽃님이요, 눈꽃님.
싫어, 내가 왜?
아, 이번 거, 이번 거 아니, 어차피 실패해도 아직 우리 두 번이나 더 남은 거 아니야?
맞아.
아니야, 한 번 남은 거 아닌가? 우리 세 번 연속.
아, 그래. 야, 그러면, 야, 신중히.
어.
잠깐만, 다시 봐.
아니죠. 미, 미소님, 지금 의심되는 사람 두 명을 넣으면 안 돼요. 의심되는 사람은 한 명만 넣어야 됩니다.
그러니까 꾸청 안 넣을 거야.
잘했어요.
야, 넣지 마, 넣지 마.
야, 니 가라.
아, 감사합니다!
아, 갑시다.
자, 옴무 가시고요. 양띵 누나 가시고요. 옴무 형하고 삼식이까지 세 명 가십시오.
먼저 들어가십시오.
성공시키겠습니다!
화이팅 하십시오.
성공 안 시키면은 저희 또 해야 돼요.
파이팅!
네 번째예요, 벌써 원정이.
찬성시키십시오. 성공!
왜 웃죠?
어, 뭐야?
아니, 성공에 기뻐가지고.
왜 웃어?
뭐야? 아, 저거 뭔가, 저 옷은,
아, 얘 악마 블럭 위에 서 있다고 지금 지옥 블럭.
그렇네.
아니, 이거 뽑는 거는 맘대로인데.
그러고 보니까 옴무님이랑 딱, 삼식님이랑 눈꽃님 딱, 악의 블럭.
그러니까
이게 무슨 억지입니까?
어, 약간, 약간 그런 느낌?
천사야 나는.
어두운 블럭이면 삼식이도 악마야.
감사합니다.
어, 빨리 확인해야지 이거. 오. 오.
어!
두뚜루뚜. 여러 번 눌러야 됩니다, 여러 번.
설마 빨강이 두 개라거나?
예.
그러면 소름.
아, 진짜 소름이다.
그러면 소름.
진짜 악마들이 작전회의 안 한 건데?
그럼 소름. 그럼 소름.
아니야, 그러면은 내가 다음 턴 원정 대장이기 때문에 이길 수 있어.
일단 여러분들 지금 우리는 망했어요.
왜요?
왜요?
빨간색 양털이 또 어떤 악마 놈이 나왔거든요.
몇 갠데요? 몇 갠데요?
몇 개요? 몇, 몇 개 들어가 있어요?
한 개, 한 개, 빨간 양털 한 개, 어떤
한 개?
진짜.
악마 놈,
야!
야,
삼식.
야, 이거, 이거 삼식이네.
전부 다.
아, 이거
삼식이다, 이거 삼식이야.
야, 이거 삼식이네.
야!
야!
안 돼.
빼봐, 빼봐.
천사야!
왜 안 돼?
야, 이거 삼식이네.
어떤
옴무
이거 삼식이야.
악마 놈.
아니면 삼식이다.
야, 이거 왜, 야, 아니, 왜냐면은, 일부러 이렇게 우리 셋이 갈 것 같으니까 자기가 바꿨잖아.
삼식이야.
그니까.
맞아. 그리고 아까 전에 키읔 두 개 친 거
의심되는 애는 한
왜냐면 이렇게
올려보세요.
명만 보내야 된다고.
야, 천사야, 천사. 잠깐만, 내가 지금.
내가 천사인데?
나 일단 원정대장 모자를 줄게.
알겠어.
자.
반대 넣어서 키읔 두 개 친 거 아니야?
그냥 반대. 그냥 우리 제가 간다 하면은 반대.
아, 어차피 이번에 네 명이죠. 네 명 제가 잠깐만 지금 누구 고를지, 누구 가, 데려갈지 고, 고르겠습니다, 이거.
야, 마지막이야. 야, 마지막이야. 신중히 해.
어, 우선 제가 끼겠습니다.
예.
왜 껴요?
자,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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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게 더 이상한 거 아니야?
그러니까요. 그러니까요.
자기 끼워야 되니까 자기.
아니, 왜 먼저 껴요? 그걸 얘기를 왜 먼저 하시지?
끼니까, 끼니까 자기가 반대 넣으려고 한 거 아니야, 이거? 실패 넣으려고?
그니까 자기 끼면 무조건 반대 넣을 수 있으니까.
와, 이거 봐라.
그래서 지금 악의, 악의 감정.
지금, 아, 아니야, 아니에요. 아, 여러분, 진짜 저는 천사라는 거를 맹세하고요. 제가 분석을 한 게 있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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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삼 라운드, 사 라운드가 둘 다 실패인데,
들어볼게요. 예.
그니까.
둘 다 겹치는 사람이 없는 사람 중에 실패가 나왔어.
네.
뭔 말인지 알겠습니까?
예, 예,
예,
그게 무슨
맞습니다.
예.
말이에요?
맞아요, 맞아요.
한 번은 성공을 집어넣었다는 얘기입니다.
네.
에?
에? 계산이 잘 안 나와요.
그걸 어떻게 알지?
다시, 다시 말해줄래요?
아니요, 그건 모르죠.
야, 잠깐만, 왜 이렇게 디테일해?
아니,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모르겠는데?
진짜 나 개소름, 개소름,
모르겠는데?
네, 그러니까 양띵 옴무, 옴무 그리고 미소 선행 눈꽃 여기 사 여기 이렇게 여기 양쪽에 한 개씩 악마가 숨어 있어요.
개소름. 아니, 잠깐만. 삼식이 왜 너 빼?
나는 천사니까 인간아.
야, 일단,
야, 자, 잠깐만.
네가 어떻게 알아, 천산지 악마인지.
그걸 어떻게 믿죠?
잘 봐.
그리고 봐봐요.
내가 첫 번째, 잠깐만, 잠깐만.
이거는,
아니지, 아니지.
아니지.
야, 아니야. 내, 내, 내 추리 들어봐. 아니야. 이거, 잠깐만. 성공을, 성공을 한 번 넣었다고?
이거 삼식이가 넣었어요.
이거,
성공을 한 번 넣었다고요?
너, 너가 방금 그랬잖아. 성공 한 번 넣었다고.
아니요, 저는 성공을 두 번 넣었어요.
아씨, 아니, <laughs> 그럼 말꼬리 잡으려고 했는데.
잠깐만. 우리 두 번째 여행 누구누구 갔지, 두 번째?
옴무 미소, 옴무 미소 양띵.
그지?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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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그 다음에 세 번째가?
삼식.
미소 삼식 선행 눈꽃.
야, 써봐. 일단 써봐.
그 다음에 네 번째가 양띵, 양띵, 오, 나 지금 쓰고 있어.
아니, 좀 써줘. 제발 채팅에 써봐.
나도, 나도, 나 써야겠어.
그러니까 이게 지금 그거예요. 이게
이렇게야. 근데 이렇게 했는데, 자, 봐, 두 번째랑 세, 몇 번째지? 네 번째?
두 번, 아, 세 번째랑 네 번째가 실패입니다.
세 번째, 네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네 번째 실패지? 근데, 봐.
바닥에 블럭 좀 바꿔주세요. 이거 블럭 바꿔줘.
세 번째, 네 번째가 그거야. 근데 첫 번째, 두 번째에서 일단 차,
응?
어, 저기 잘 써놨네.
그거였어. 절대 여기서는 어차피 악마는 무조건 찬성을 할 거란 말이야.
그죠?
두 번째는 미소, 양띵, 옴문의 찬성이 나왔어.
응?
그러니까 이거 눈꽃 옴무 악마 맞다니까. 이 악마 더러운 악마 녀석들.
삼식이야.
아, 추리가 뭐.
왜냐면, 삼식이야, 이거.
야, 아니야, 삼식이야. 왜냐면은, 야, 아니, 이게, 이게 이상했어.
삼식이야.
뭐 두 명 넣으면 안 된다. 뭐 이런 식으로 했다는 게 이상하지 않아?
이거 삼식이야.
자, 멀리님 뭐 하세요? 멀리님 안 계십니까?
야, 이거 삼식이 같아.
아니 멀리님 티는 안 나더, 안 나더라도 내 편은 좀 들어줘야죠.
내가 너의 편이다.
멀리님이, 멀리님이 내 편을
<laughs>
어딨어 멀리?
들었고,
야, 들키지 마, 들키지 마.
야, 그렇게 대놓고 하면 어떡해.
구라야, 구라야, 구라야.
야, 그냥 우리 져도 돼?
내 편이 하나도 없네 이거.
야, 우리, 우리 져도 돼? 우리 져도 돼?
내가 멀리다.
우리 져도 돼?
어떠시니 알면 큰일 난다고?
야, 이거!
저, 저,
죄송합니다. 제가 멀린입니다.
제가 정하겠습니다.
어, 업무와 삼식이를 처단하십시오.
저 아닙니다.
아, 구라다. 저거 거짓말이다.
아니, 일단, 삼식이 악마야.
네. 아니, 나 천사야.
막 악마라니까?
네, 악마야.
아니, 니가 갈 때마다 그냥 개판이 났다니까?
너가 지금 포함이 돼, 두, 두 라운드에서 실패된 두 라운드.
야, 근데 멀린인 사람이 이거 악마 누군지 알고 있으면 밀고 있을 텐데, 그 사람을. 아, 정말.
악마로
야, 진짜.
왜 아무도 말을 안 했어?
밀고 있는 사람.
아니, 누군지 모르겠어.
아, 그니까.
아니, 도움이 안 돼.
솔직히 멀린이 티 내야 돼.
멀리, 아니, 멀린이 지금 내가 봤을 때 티를 아예 안
멀린이 티 내야 돼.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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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티내지 마.
냈어.
아, 티내면 안 되지. 그러면은, 야, 우리가 만약 이거, 그러면 티나가지고
그래, 어- 만약에 이거 실패하면은.
안 말은 해야죠.
일부러 악마가 성공 나올 수도 있잖아.
말, 말, 말.
아니,
말을 아예, 뭐, 그런 이야기를 안 하는 것 같아.
뭐 자기가 멀린이라고?
아니지. 말하고 있는 걸 수도 있는데 우리가 모르는 걸 수도 있지. 근데 지금 만약에 멀린이 티내봐.
맞아.
그러면 우리가 지금 성공한다 해도 악마 애들이 맞추면 끝이잖아.
맞아.
맞아.
그러면, 저, 저 잠깐만요. 전,
야, 잠깐만! 멀린 계속 나오라고 했던 삼식 아니야?
삼식이라니까요, 이거 삼식이야.
삼식이네!
제가 원정 기장이니까, 갈 사람 모르겠습니다.
별로? 야, 삼식이네. 야, 삼식이네.
삼식이 빼세요. 당신은 빼세요.
아,
야, 근데 멀린이 이거 알면은 만약에 삼식이가 멀린이지? 그러면은 악마 빼고 갈 수도 있는 거 아니야?
어? 나는 왜? 왜 나 불렀어?
선행 같이 가, 선행 원정 떠납니다, 선생님.
어, 예, 감사합니다.
야, 야, 이거 마지막 여행 아니야?
가고요.
마지막 여행이요.
야, 마지막 여행이야. 신중해.
이거 신중해야 돼. 마지막 여행인데.
삼식 왜 끼냐고, 자꾸 삼식!
겁니다, 여러분.
어?
아, 신중한 겁니다. 선행 삼식,
아니, 삼식 안 돼.
미소, 미소 양.
아까 삼식님이 겹친다는
아, delay.
야, 삼식 안 된다니까.
게, 봐, 삼식님이 양띵 옴무, 그 다음에 미소 선행 눈꽃 중에 악마가 있다는 거 아닙니까?
이거 삼식 막아야 돼.
야, 그럼 다 우리 다섯 명이 다 악마잖아, 미친놈이.
<laughs>
그래, 좀 추리가 이상했어.
어, 뭐야, 야, 말하고 보니까 너 진짜 이상하구나.
아니, 너무, 너무 광범위해.
야, 진짜 이상한.
<laughs>
야, 삼식이 이상하다니까, 삼식이라니까?
야, 쟤 추리 잘하는 척하면서 아니라니까,
아니,
너무
꽝이라니까.
양
광범위한 추리야.
고난이야.
중에 한 명이 섞여 있고, 미소, 선행, 눈꽃 여기 셋 중에 한 명이 섞여 있다니까.
이거는.
야, 그러면은 양띵 옴무 빼. 넷이 가.
어, 이게 근데 삼 라운드가 미소, 선행, 눈꽃이 들어갔던 거고 사 라운드 땐 양띵 옴무가 들어가서 각자 실패가 나왔다.
음.
물론 저기 저, 전부 제가 껴있긴 하지만 저는 차, 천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야, 진짜.
아니, 너 왜 자꾸 너가 천사라고 단정지어?
아, 그러면 어차피 원정 대장말 들어, 그냥.
야, 네가 천사라는 느낌
가던가, 그냥.
야, 이번이,
있는 사람 가거나.
실패하면 어쩔 수 없지, 뭐.
아니, 야, 야, 정신 차려. 이번은 끝나면 끝이라고.
아니, 삼식이라고!
아니 나 아니야!
아니, 삼식이라니까, 이거 삼식이야. 삼식이, 아니, 삼식이가 들어갔을 때 두 번 다, 다 졌다고.
진짜 멀리니 바보야.
아니야. 삼식이 아니야. 삼식이가 악마, 뭐지? 악마인데 원정대장이면은 그냥 자기 편하게 빼고 자기 팀 한 명을 넣겠지. 그럼
그래.
아니,
진작에 우리 저기 들어가서 투표를 했겠지.
아니 그래.
아니지. 악마가 두 명 있어야 실패되는데.
악마면은 악마면 나 악마인 사람을 봤을 거 아니야. 내가 넣었다니까 악마인 사람을. 그러면? 그럼 악마.
근데 자기가 굳이 가겠다는 건 천사여서 아니야?
그럼 역으로 이용했을 수도 있죠.
아니야, 자기가 악마면 자기가 가야 돼. 왜냐하면은 찬성이 두 개 이상이 나와야지 그게, 그게 실패되는데.
아니지.
그래, 아니 봐봐.
악마는 하나만 반대 있으면 되는 거 아니야?
아니 내가 지금 봐봐. 이거 야 결정적 증거 지금 바, 발견했다. 봐봐. 이게 마지막 라운드인데 내가 내가 천사라면서 내가 들어가는 이유가 그럼 나 빼고 다섯 명인데 다섯 명 중에 두 명이 악마면은 여기 다섯 명 중에 네 명을 어쨌든 넣어야 되는데 거기 악마가 무조건 하면 껴있잖아.
근데 지금 문제가 네가 악마 같다는 거잖아. <laughs>
너 악마라고, 너!
너 거의 악마 같다는 거잖아, 우리가. 아, 왜 자꾸, 왜 자꾸 들어가고 싶어서 안
너가 악마 같아서 가지 말라고.
우리 총 네 명 들어가야 되는데, 네 명?
다니냐고.
아니 난 천사니까 내가
아니, 너가 왜 천사냐고!
야, 일단 원정 대장 말을 들어보자.
뭐
야, 잠깐만.
아, 뭐, 일단, 일단 뭐, 결론을 말해봐.
아니 악마니까 몰라 천사의 마음을.
야, 야, 나, 내가 제일 많이 참여했냐?
아니요?
내가 제일 많이 들어간 것 같은데?
누나, 미소랑 누나.
야, 그러면은 제일 많이 참여한 애 넣고, 그 다음에
미소랑 양띵이야.
아니 그래.
제일 아닌 것 같은 사람 넣어.
아니 아니야. 아, 야, 그니까 선행 미소, 아니 선행 삼식
아, 왜 삼식이냐고!
식에 가장 많이 참여했던 미소 양띵.
아니, 삼식 빼.
아니 지금 옴무 형이 저런 식으로 하는 게 내가 천사인데 지금 눈꽃 옴무가 저
굳이 네가 왜 천사냐고.
중에 한 명이 들어가려고 저렇게 말을 하는 거라니까요.
아니, 나 안 들어와도 돼.
야, 야, 아니야 이거 들어와.
야, 가!
뭘 아니야. 어, 너 이상해, 지금.
아, 나,
야, 이상해요!
이대로 갑니까?
몰라, 몰라, 몰라. 나는 삼식 아니면 옴무야.
아, 가, 가, 몰라, 몰라.
나도.
이거 삼식인데, 야.
삼식 아니면 옴무야.
아, 아니야.
아, 이거 삼식이, 삼식 때문에 이거 졌다 졌어, 아이.
아, 웃겨, 진짜.
아, 이거 아니야. 이거 백 퍼센트야. 이거 백 퍼센트야.
야, 근데 이 여자 두 명 옷이 똑같아, 둘이.
맞아.
아, 뭐야.
맞아, 우리 둘이 악마야. 어?
아이,
아, 이거
우리 둘이 악마야.
바보야!
아주 우리,
처음부터 양, 달라
어, 여자 둘.
우리 둘이 악마야.
했잖아!
아니야.
에휴.
어, 이거 설치해버렸다.
야, 내가 볼 때는 옴, 옴무랑 삼식이야.
아, 난, 난 일단 아니야, 난.
옴무야, 야, 이번 거 삼식이 들어갔으니까 끝났어.
이거 삼식이라고!
맞아.
<laughs> 이거 삼식이 들어갔으니까 끝났어.
원모 오빠 추리 쩔어. 맞는
에휴.
아, 삼식.
것 같아, 원모 오빠 말이.
나야.
야, 멀린 눈꼬사.
사실,
왜 이렇게 티를 못 내? 아.
아니, 티를 계속 냈는데 안 믿어요, 제가.
아니, 어?
형 멀린이야?
어, 어.
원정대장 빨리 확인해봐.
아니, 처음부터 계속 그거 말했거든요? 양띵 누나를 왜 천사라고 확신하냐고.
야, 어쌔신 눈꼬사, 아, 어쌔신 선행아. 네가 못 맞출까봐 내가 얼마나 답답했는 줄 아니?
아니, 내가 왜 그걸 못 맞춰. 아, 악마야.
눈꽃이가 멀린이잖아!
아니, 그렇게, 제가 그렇게 멀리 티를 내서 악마는 나인 걸 다 아는데 왜 니네가 모르냐고.
저 알고 있었어요.
뭐야, 어떻게 된 거야?
<laughs>
뭔데?
알고 있었어.
아니, 악마는 나를 아는데 왜 천사가 나를 몰라?
당연히 모르지. 어떻게 알아, 그걸.
계속 티를 냈다니까?
뭐라고 냈길래?
내가 양띵 누나를 왜 자꾸
이,
고생했어?
천사라고 확신을
제가
야, 소,
하냐고.
불안했어요?
아, 솔직히 이거 캐리 내가 했다.
솔직히 두 번째 판에 제가 청색 낼까봐 불안했죠.
아니, 당연히, 당연히 빨간색 낼 것 같아서 무조건 내가 앞에다 다, 다 그걸 해야지 네가 머리 안 쓰겠다 생각한 거야. 내가 무조건 앞에다 성공을, 내가 무조건 앞에다가 성공을 넣어야지만 네가 바보가 아닌 이상 빨간색을 내겠지 생각을 해가지고 내가 무조건 그렇게 한 거야.
아, 근데 냈어야 됐어요, 빨강.
야, 누가 악마야, 지금?
누가 자꾸 논말하더라?
누가 악마인데, 지금?
바보들 아니야?
뭐 들었어?
양띵 선행이 악마래.
우리 둘이 악마야.
내가 어디, 내가
뭐, 삼식이 아니었어?
<laughs>
아니야, 인간아!
아니, 너 왜 자꾸 나랑 옴문 악마해?
나, 솔직히 나 뭘, 그거, 멀리,
아니, 나는 천사라니까, 얘 더럽게 안 믿어. 얘. 아무튼 천, 아니.
나도 천사라니까 왜 더럽게 안 믿어.
멀리
나도 천사야.
나, 아니, 내가 천사라는데 자꾸 반박하니까 내가 악마, 악마인 줄 알지.
아니고.
나도 천사인데 너가 자꾸 나 몰았잖아.
아니, 심지어 내가 마지막에 화가 나가지고 네 편 들어주면서 나 멀린 티 냈더니 나를 안 데려가?
자, 이렇게 해서 네, 어쌔신은 선행, 멀린 눈꽃, 악마 양띵이었습니다. 자, 여러분 책 넣어주세요.
예.
자, 어떻게 하는지 이제 아시겠죠?
아, 냉냉.
대충.
자, 이런 경우도 있다는 걸 제가 보여드렸습니다, 여러분.
아유, 지... 자, 이렇게 어때? 야, 프로야 어때? 우리 처음 한 거 치고 잘했냐?
양털 들고 가야겠다. 양털.
프로야? 프로 없어졌나?
양털 저기 있잖아. 어, 양털 없다.
어디?
여러분 어떤가요? 마피아와 다른 재미죠?
어디 있어?
재밌네요.
양털 없어.
어차피 근데 양털 오 라운드라서 개수 많지 않나?
아, 그래?
어, 계속 걔 있어. 이 정도면 충분해.
오케이.
자, 그래서 원정대장 돌아가면 이렇게 또 생기더라. 나는 이거 양털 가져왔거든, 내 손에.
어, 의외네. 삼, 삼식이가 아니야.
자, 다시 시작합니다. 어떻게 재밌으셨어요?
외출이는 제대로 빗나갔네.
예.
자, 이제 제대로 할 수 있겠죠?
예.
진짜 제대로 합니다, 이제.
자, 갑니다. 저부터 뽑을게요.
지금까지 다 장난이었어요.
예.
엄마 오빠 진짜 장난
아, 지금까지 장난이었다, 진짜.
자, 자, 잠시만요.
아닌 것 같은데.
이런 경우가 한번 있어야지.
아니, 이런 경우 없어야 됩니다. 자, 갈게요.
웃기더라고요, 선생님.
자, 갑니다.
근데 나 똑같이 할 것 같아. 삼식 오빠랑 똑같이 약간.
<clears throat>
근데 당사자가 아니면 어려운 것 같아.
아, 재밌겠다.
아, 추리 제대로 한번 한다, 내가 진짜.
아까 그 줄이요?
나 삼식이 말 절대 안 믿어.
아, 나 다음 판 말 아낀다.
셜록 옴즈 보여준다, 셜록 옴즈.
나 말 아끼고 혼자, 혼자 내가 밝힌다, 이거.
나도, 야, 나도, 나도 말 아낀다.
나 코냉 된다, 코냉.
어, 아직 원정대장 안 뽑혔어?
어,
나다, 그럼 나다.
어, 옴무네.
운무형이네, 그럼.
어, 인터넷 튕겼대요. 사회자.
내가 이거 티를 아예 안 내야겠어. 말을 계속 해줬더니 내 천사라고 이게 더 독이 되네. 안 해.
아니, 그걸
야, 쟤 저렇게 실드 치는 거 보니까 쟤 악마.
나 뭐.
맞아.
너 악마지?
뭐 있어, 저거.
아, 저 아직 책 안 봤어요. 저 진짜 책 안 봤어요.
거짓말. 받는 순간
그럼
아, 진짜 안 봤어요.
위에 뜨는데.
나도 안 봤어?
어, 이거,
나도 안 봤어.
야, 책
안 본
이거 확인해야
이름에 문이
척은.
되지 않아요, 이거?
뜨잖아.
야,
어, 근데 아직 책에 손, 손도 안 올렸어.
야, 이 판 그냥 끝났다. 삼십 끼지 마.
이거, <laughs>
이랬는데 나 진짜 악마 아니야?
이거, 이거 확인해야 되지 않아?
이거 우리 확인해야 되는데.
이거 일단 고개 다 숙여야 되고, 악마부터 고개 들어서 해야 되지 않아?
그러면 내가 그냥 해줄게.
네.
예, 마이크
그럼 되잖아.
아, 그래?
일단 끌, 끌게요.
어. 나는 그냥 내 타자 소리는 신경 쓰지 마, 그럼.
음.
자, 갑니다. 자, 고개 숙이시고.
예.
자, 악마, 나는 계속 이렇게 누를게, 이렇게. 이게 낫겠지? 이렇게, 이렇게. 자, 고개 숙이시고, 악마분들만 고개를 들어서 서로를 확인해 주세요.